프랜차이즈는 일종의 브랜드 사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브랜드 사업. 그러면 그 브랜드가, 다시 말씀드리면 상표가 누구 앞으로 되어 있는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자, 누구 앞으로 되어 있는 게 제일 안전할까요? 저는 법인 명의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거는 특허청에 이 상표의 소유권자가 법인이냐 아니냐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저는 프랜차이즈 수준평가 심사를 지금 10년째 하고 있는데, 심사하러 가서 제가 그걸 확인합니다. 확인하고 대표자 사장 앞으로 돼 있으면은 이걸 법인명으로 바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동의하는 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도 있거든요. 자, 그럼 이게 뭐가 문제냐? 자, 사장 앞으로 돼 있어요. 내 앞으로 해놔요. 응? 이타라는 브랜드를, 상표를 회사 이름을 안 하고 김갑용 앞으로 해놓죠. 그래서 사업이, 이 브랜드가 커져가지고 엄청난, 예를 들어서 매출이 일어나고 이익이 발생되면 법인에서 김갑용에게 상표 사용료를 줄 수도 있습니다. 이 결정도 내가 합니다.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요. 법적으로 문제가 없어요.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이야기를 왜 이야기를 하냐라고 하시겠지만 프랜차이즈는 달라요. 프랜차이즈는. 왜? 그 상표가 그만큼 브랜드 가치가 있게 만든 데 기여한 사람이 그 회사 사장이 아니에요. 가맹점 점주들의 노력과 자본이 다 들어와 있어 형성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그걸 함부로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그 비용이 그렇게 나가면, 자, 가맹점을 활성화시키는데 들어가야 될 비용이 새는 거죠. 그러면 간접적 피해는 누가 보냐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실제로 또 이런 것 때문에 좀 문제가 된 그 사건도 있었어요. 본죽, 원할머니, 탐앤탐스 이런 데가 상표를, 소유권을 예를 들어서 뭐 자기 앞으로 혹은 뭐 부인 앞으로 이렇게 해놓고 법인에서 엄청난 사용료를 빼돌렸잖아요. 자, 그러면 그렇게 돼 있으면 확인해 봐야 돼요. 사장 앞으로 돼 있으면 본사하고 계약관계가 어떤지를 봐야 됩니다. 무료 사용인지 유료인지 확인하고 이 본부를 선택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만약에 그런 식으로 해놓은 거는 이 사장이 조금 뭐 이렇게 법인 앞으로 해놓은 것보다는 <laughs> 도덕 점수를 주면은 좋은 점수를 못 주겠죠. 그래서 제가 사장이 어떤 사람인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이 브랜드를 키워가지고 가맹점주라고 같이 오랫동안 예를 들어서 뭐 사업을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없는 거죠. 없는 거죠. 뭐냐면 자기 이익 중심으로 가는 거죠. 자기 이익 중심. 저는 프랜차이즈 사업은 이타 이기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맹점을 이롭게 하면 본부는 자연스럽게 이로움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반드시 이거 확인해라고 이야기합니다. 확인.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상표 등록이 안 돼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생 프랜차이즈 사업인 경우에는 출원 중인 경우도 있습니다. 자, 출원 중으로 해놨으면 등록될 때까지, 예? 저는 제가 볼 때는 이건 신중하게 좀 검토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어떠면 이걸 미리 확인하는 방법은요, 그 브랜드를 가지고 변리사한테 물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게 왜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실제로 이런 것 때문에요, 잘 나가던 브랜드가 나중에 간판을 다 교체하는 일도 발생되고, 그렇게 되면요, 사업 중단이 되거든요. 그 피해는 누가 봅니까? 가맹점 사업자가 보죠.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브랜드 상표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는지 없는지, 법적으로 등록이 돼 있는지 없는지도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 상표 등록이 돼 있어요. 그렇죠? 등록증 나와 있어요. 그래서 소유가 누가 돼 있어요? 법인으로 돼 있는 게 제일 좋아요. 법인으로 돼 있는 게. 가족으로 누가 돼 있으면요, 거기에 대해서 왜 그렇게 해놨는지에 대해서 그쪽 대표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이런 거를 사실은 가맹점주가 그쪽 가맹점 창업을 하시려고 한 분들이 당당하게 물어봐도 되는데, 이게 자기가 의뢰 입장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걸 잘 안 물어보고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가맹거래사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좀 물어보게 하고, 아니면 전문가한테 물어봐서 확인하고 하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가맹점 사업자가 가져가야 될 권리도 못 가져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누가 앞으로 돼 있어야 돼요? 법인 명의로 돼 있어야 됩니다. 법인 명의로. 혹시라도 근데 이런 거를 사실은 규정하기는 되게 어렵거든요. 변리사, 뭐 후배 변리사하고 이야기해보면 그런 거를 통장이 되게 어렵다 그러는데, 저는 프랜차이즈 사업은 좀 다르다고 봐요. 프랜차이즈 사업은 제가 봤을 때는 자기 돈 갖고 사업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남의 돈 갖고 사업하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예? 그분이 참여해서 일도 하잖아요. 노동도 제공하고 자본도 제공하는데, 그리고 같은 브랜드 갖고 써가지고 키워주면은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다르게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상황이 어려워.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그건 확인해야 된다. 누가 앞으로 돼 있어야 되느냐? 저는 법인이다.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55. 계속 가면 됩니까?
예.
55.
한때 그 뭐 갑질 논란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프랜차이즈 본사가 가맹점 사업자를 대상으로 아니면 직원을 대상으로 갑질 뭐 이야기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 갑질이라는 게 우리 프랜차이즈 본부가 갑이고 가맹점 사업자가 을이잖아요. 갑이 하는 행위가 다 갑질은 아니죠. 나쁘니까 갑질이라고 하는데, 자, 그럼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당한 갑질은 반드시 필요하다. 이야기는 프랜차이즈 본부가 물론 정당한 갑질은 정당한 거는 갑질이라고 이야기를 안 하죠. 뭐냐면은 관리 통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좀 제가 이야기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면 갑질은 나쁜 짓은 하면 안 되죠. 본사 이익을 위해서 가맹점 사업자들한테 피해를 주는 그런 생각과 행동을 하는 것 자체는 저는 진짜 나쁜 건데, 그것 자체를 그것도 안 하는 데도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있어요. 예? 가맹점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관심도 없고 신경도 안 쓰는 본사. 이건 뭐냐 하면은 갑질하는 것보다 더 나쁜 거라고 저는 봐요. 이거는 그냥 뭐 방치해 두는 거죠. 이거는 본부가 해야 될 진짜 역할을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일정 기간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왜 관리를 해줘야 됩니까? 본사가 정해놓은 매뉴얼이 있잖아요. 그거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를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통제하고 잘못되면 시정 조치하고 제대로 하게끔 해야 돼요. 그건 결국 누굴 위해서 하느냐? 가맹점 사업자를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야 가맹점이 제대로 가잖아요. 그게 결국은 그게 소비자한테 영향을 미쳐가지고 브랜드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직접적으로 하는 조직이 누구냐 하면 슈퍼바이저라고 합니다. 슈퍼바이저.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슈퍼바이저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현상을 가만히 보면 이 슈퍼바이저들이 대부분 보면은 신입사원들로 모집 형성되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이게 사실은 최소한 그 브랜드의 그 근무 경력이 3년 이상 최소한 되는 직원들로 슈퍼바이저 조직을 만드는 게 좋은데 현실적으로 되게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하지만 앞으로는 그렇게 가야 된다고 봅니다. 왜? 아니, 브랜드의 특성이라든가 철학이라든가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단점을 알고 있는 분들이 가맹점을 지도하고 관리해야 그 점주들이 수용하기 쉽잖아요. 근데 뭐 이때까지 뭐 생판 모르고 나보다가 더 늦게 들어온 친구가 와서 이렇고 저렇고 이야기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불협화음이 생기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통제를 철저히 하고 하는데 그 관리하는 목적이 본사 이익 증대를 위한 것이라고 인식되는 순간 이 관리는 제가 볼 때는 갑질이 됩니다. 근데 야, 근데 본사에서 하라는 대로 하니까 어우, 매출도 오르고 말이야. 수익도 늘어. 그럼 그건 갑질이 아니죠. 뭐예요? 예? 정말 좋은 조언이죠. 조언이에요. 그게 멘토가 되고요. 멘토링이 되는 거예요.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저는 가만히 놔두는 것보다는 잔소리 하는 게 나아요. 잔소리 하는 게 나아요. 그러면 이게 잔소리가 본부를 위한 것인지 가맹점을 위한 것인지 그 경계선이 애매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 근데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도움이 되더라. 이런 거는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고 봅니다. 해야 된다고 보여요. 그래서 저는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반드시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정당한 갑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당한 갑질. 이거는 어떤 일에서도 포기하면 안 된다고 봐요. 이걸 포기하는 건 이건 똑같습니다. 뭐냐? 내 자식을 방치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보실 필요가 있고, 오히려 가맹점 사업하시는 분들은 점주님들을 보면 가끔 보면은 본사 잔소리하는 걸 싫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은 사실은 가맹점 하면 안 됩니다. 본사 잔소리 싫어하고 본사 말 안 듣고 이럴 것 같으면 자기 마음대로 하지 말라고 프랜차이즈를 했어요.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안 좋은 이미지 주고 이런 건 제가 볼 때는 잘못된 거죠. 어쨌든 본사는 저는 갑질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떤 갑질? 정당한 갑질. 그것을 정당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문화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